안녕하세요, 혜원입니다.
안녕 못해.
뭐라고?
아니야, 안녕하세요. 혜원이의 게임랜드에 나왔던
<laughs> 말이고.
뭐라고?
<laughs> 쿠쿠루 빙뽕 줄여서 쿠뽕.
쿠쿠루 빙뽕입니다. 니잖아, 니 남친 초대. 아, 맞다. 미안, 너 남친 없지? 그 마네킹을 이렇게 이거 나무여서 여기다 물에다가 두면 썩을 건데. 찾았어.
나 뒤에 귀신 있었냐? 지지 마. 2, 5, 7, 3. 여기 이제 그거거든? 갑옷 태우는 거거든?
응. 어?
여기 이제 그거거든? 갑옷 태우는 거거든?
응.
갑옷 태우면 이제 또 이제 마지막 중간중간에 갑옷 있거든?
가볼 거임.
그리고 이제 엄청나게 큰 친구가 우리를 쫓아온단 말이야. 찾으면
여기 찾았어.
이제 가운데 가. 따라와봐.
싫어.
여기 나비 있는 데 있잖아.
응.
나비가 이거를 알려주고 있거든? 이제 여기 가운데로 가서 태우면 돼. 쉣.
왜?
따라왔냐? 안 따라왔네?
뭐가?
따라와서 태우기나 해야지.
나 너 못 따라갔는데?
아, 그래? 됐어. 중앙 찾아봐. 중앙에 있어.
나 지금 2개나 먹었거든? 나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어차피 6개야.
어디야?
어? 아까 여기 빛났는데?
여기는 딱 봐도 아니고. 혹시 뭐 어느 길로 가야 돼?
일단 약간 중앙 같은데. 잠깐만, 나 귀신 쫓아와서. 틀어서, 틀어서, 틀어서.
'Cause you are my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미친 살려주세요, 제발. 미친, 이번만 살려줘, 제발. 살았다.
살았어?
태우자. 중앙 왔다, 다행히. 아, 드디어 끝났어. 오케이. <laughs> 이제 이거 이제 죽이면 되거든, 심장만. 아우, 이제 이건 좀 쉽거든, 그나마. 야, 우리
우리한테 칼을 주거나 막 총 같은 거 줌?
칼 줘. 칼로 이제.
현실이었으면 진짜 바로 머리 먼저 칼로 확 잘라버린 다음에 심장 바로.
아, 근데 이거 왜 안 지나가?
원래 이런 게임에는 이런 거 아니야.
야, 우리 1시간 동안 진짜. 어우, 잘했다, 잘했다. 쓰담쓰담. 저 칼을 이제 죽는 거야. 죽이라. 이제 심장이 6개 있거든?
이런 일본 게임 아니야. 아,
걔는 막, 근데 이제 3개 없애면 막 미쳐버려, 걔가. <laughs>
응.
그래서 거기 옆에 지난번에 사물함 있거든?
너처럼?
그 사물함에 들어가.
근데 만약에 여기서 죽으면 리스폰 돼?
아니, 리스폰 돼. 근데 나 포기했었어, 한번.
응.
처음에 했을 때. 오케이 했는데.
포기한 거야? 그냥 리스폰 안 돼가지고 못한 게 아니라?
포기했었어. 너무, 아, 계속 쫓아오는 거야. 너무 싫어 죽겠더라. 미쳐버릴 뻔했어.
뒤졌다.
맞아.
아니 원래 이런 게임이면은 어? 여기 이빨 있다, 이빨.
이제 여기는 일단 없거든?
뭐 빈틈 보이면 때리는 거야?
아, 영상이 안 찍히고 있었어.
있다.
아, 이제 이거 마지막이거든. 이제 얘 때리거든. 막 스킬 사용하고. 이때 때려야 돼, 이때. 얘 원래 이름이 사마인데 왜 사이고모 됐냐? 아우씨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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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야, 피!
리스폰 돼 혹시?
될 거야, 아마. 되네. 아야. 아야, 아파. 이때 때려. 이때 때리라고. 나 피 없어. 살려줘. 와, 스킬 사용 금지. 언제까지 피 달아? 피 왜 이렇게 안 달아? 아, 아야. 야, 너 당했구나, 거미줄에.
어.
아우, 나 죽었다. 나 간다. 어우, 얘 스킬 아파, 아파, 아파. 야, 우리 서우이 맛있니?
혜원이나 먹지 왜 맛없는데 나를 먹고 난리야.
<laughs>
혜원이 죽는 모습만 봐야 되니까 멀리서 운전이나 하자.
어우, 피 하나 다 왔다. 아야, 아야. 오케이.
한 번에 죽나 혹시?
제발 죽어! <laughs> 어우, 피 이제 2개 남았네.
데미지는 그래도 그대로인 찔밥이구먼.
지금 얘 피가 안 닿는 거거든?
이거 다 죽인 다음에 엉덩이 찍자.
지금 위에 이거 약간 띠링띠링 이러잖아, 피가. 얘 피 안 닿는 거거든, 지금. 됐다, 단다. 어우, 공 왜 이렇게 세, 쟤. 미쳐서 날뛰네, 진짜. <laughs> 참나, 살아 들어오는 사람한테. 몰라.
그러면 더 빨리 죽을 것 같은데. 에이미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현실성인데.
아야. 아, 이미, 야, 이제 몇 대만 때리면 된다.
나 캠핑 가서 한 번쯤은 거미 물고 지져봤잖아.
어우.
나만 그래?
야, 사마 처치할래? 부모님 저장할래?
부모님 보자.
부모님 구할래?
엄마.
그래, 엄마가 최고지. 근데, 야, 근데 부모님, <laughs> 야, 부모님 구한다면 그럼 사마 처치 안 된 거 아니야, 다?
부모님 저장이니까 부모님.
그럼 따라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럼 사마를 처치한 다음에 부모님을 구하는 거지.
그치? 근데 이게 어글로일 수도 있어.
다
배드 엔딩일 수도 있어. 이게 부모님 뭐지? 구한다 하면 제 이미 부모님이 죽었을 수도 있잖아?
괜찮아. 우리 부모님은 살아계셔서.
야, 신이 쓸모없대. 신 데리고 가세요, 빨리.
<laughs>
아, 맞네. 아, 이게 부모님 풀어주시고 부모님을 구했어요. 다음날 지나고 나서 계단을 몸을 움직여보니까.
야, 역시 내 피셜이 똑똑해.
아니, 내가 말했잖아. 아유.
야, 이제 나가, 이 똥.
네, 그렇게 오늘, 네, 우리 쿠뽕이랑 같이, 네.
왜 엔딩 멘트를 치고 있어?
<laughs> 네, 같이 해보았고요. 네, 손, 마우스 겁나 아프고요, 손. 아우. 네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난 지켰다. 그럼 안녕.